뭐지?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딜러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또 오늘 가격 파괴 단행했습니다. 더뉴 카니발 딴 말 않겠습니다. 그냥 1,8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정확한 사양은 이제부터 보러 가시죠. 5분만요. 직접 매입한 차만 고쳐서 파는 차 덕근입니다. 오늘도 가격 파괴의 끝판왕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싸게 팔 수 있는 거는 제가 직접 매입해서 팔기 때문에 중간 마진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수수료도 없고요. 고속주행도 맞춰봤고요. 120, 30km까지도 밟아봤는데 차에 전혀 떨림 같은 것도 없고요. 너무 좋습니다. 휠 복원까지 가능했습니다. 4개 다 했고요. 전체적으로 내외관 깨끗합니다. 이 차량 정확한 스펙과 외관 내관 사양 바로 보러 가시죠. 싸고 좋은 중고차 저희 차덕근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고차는 차덕근. 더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처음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그냥 막 타는 렌트가 아니고요. 아는 손님께서 개인적으로 렌트 하신 다음에 비용 처리하시고 인수하신 1인 신조 렌트카입니다. 19년 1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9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고 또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비닐 그대로 차가 있습니다. 대박이죠. 자, 그러면 외관 먼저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데이라이트 잘 들어오고 있고요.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개등까지 4구 LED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어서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라이트도 깨끗합니다. LED 라이트랑 4구 LED 안개등 잘 들어옵니다. 타이어 90% 남아있고요. 휠 복원해서 깨끗합니다. 앞에 휀다, 사이드 리피터 지금 이거 깨져가지고 제가 요거는 갈아 드리겠습니다. 오시기 전까지 갈아 놓겠습니다. 앞에 문, 뒤에 문, 뒤에 휀다까지 잘 떨어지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사이드 스텝 들어있어서 노약자분들 편하게 승하차가 가능합니다. 앞뒤로 도어 버튼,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뒷바퀴 90% 남아 있고요. 휠 복원해서 역시 깨끗합니다. 샤크 안테나 정품이고요. 리어 스포일러 잘 달려 있고요. 썬팅 뽀글이 없습니다. 후미등 깨진 거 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은 험하게 탄 차들은 발판도 엄청나게 기스가 많이 나 있는데 이 차 깨끗합니다. 안쪽 내장재에 기스도 별로 없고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타일을 숨겨져 있는데 그 위에 보조 매트가 들어가 있어서 깨끗하게 쓰셨네요. 자, 보조 매트 들어가 있습니다. 잘 닫히는지 봅시다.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 보시죠. 카니발은 오토 슬라이딩이죠. 하지만 고장난 차가 가끔 있습니다. 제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잘 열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신차 때 비닐 그대로, 바닥 비닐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5, 6년 됐는데 바닥 비닐이 그대로 있는 차는 처음 봤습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USB 충전 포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뒤쪽 보시겠습니다. 3열에 왔습니다. 자, 옆에 보십시오. 이렇게 비닐이 그대로 있습니다. 내부 내장재 비닐이 그대로 있는 거는 저도 진짜 처음 봤는데요. 이 밑에까지도 보십시오.
뭐지?
네, 이런 거는 사람이 아예 안 탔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비닐을 제거할 또 그런 명분이 없기 때문에, 아니 뭐 사람이 타거나 그래야 뭐 뜯어내고 그러잖아요. 사람이 안 탄 그런 차량입니다. 커튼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시고 2열에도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망의 1열로 가시죠. 자, 갑니다. 저도 카니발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깨끗한 차는 거의 못 봤습니다. 진짜 깨끗합니다. 일발 시동이고요. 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뭐지?
지금 이 창문 같은 경우에 이게 오토로 되는데요. 중간에 이렇게 멈춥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시면 뭐 창문을 쓸 수가 있는데, 요 부품 모터가 지금 재고가 없어가지고 저도 기다리고 있는데, 혹시 오시기 전에 모터를 고칠 수 있으면 제가 고쳐드리고, 혹시 안 되면 구독자님 집 근처에서 수리하셔도 제가 수리비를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핸들, 자, 테스트 합격입니다. 좋고요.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자, 잘 됩니다. 후방 감지기와 차선 이탈 경보 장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어서 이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코일미터 들어가 있는데, 자, 밑에는 어떨까요? 대박이죠?
와우.
전 차주분이 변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walk-in 시트가 있어서 운전석에서 이렇게 사모님 타실 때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ECM 하이패스 유보 룸미러가 들어가 있어서 유보 가입하시면 핸드폰 앱으로도 차량 제어가 가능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서비스로 공기청정기까지 넣어주셨으니까 그냥 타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은 지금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이거 떼다가 상할까봐 그냥 냅뒀습니다. 대시보드 보시면 진짜 전 차주분이 얼마나 차를 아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기사 하나 없습니다.
자, 360도 around view 잘 나오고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또 애플 카플레이까지 다 되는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까짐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 에어컨 합격입니다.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더 뉴 카니발부터 들어가는 오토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Auto parking, auto hold, 양통풍, 양열선, 핸들 열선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저것 지금 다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한 가지 남았죠. 시운전 하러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여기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오, 람보르기니까지 오늘. 자, 방지턱 이상 없습니다. 자, 람보르기니. 총체적 난국입니다. 아주 매기는 차들만 앞에 그대로 있습니다. 자, 핸들 하체 전혀 이상 없습니다. 자, 대박입니다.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브레이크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 브레이크 테스트. 오, 합격입니다. 급가속 테스트 한번 해보고, 차량 진동도 없고 미미도 괜찮고 브레이크 잘 듣고 뭐 할 게 없습니다. 차 너무 좋고요. 자, 급가속 한번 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앞바퀴 들립니다. 차 너무 좋고요. 저희가 구독자가 지금 2340명 정도 되는데요. 3000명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3000명 되면은 제가 또 이벤트 하나 할 거니까요. 예, 계속 구독해 주시고요. 멋진 카니발, 더 뉴 카니발, 멋진 차량, 너무 좋은 차량 지금 시운전 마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바로 가져가시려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